진짜 애드립을 못해서 저는 <laughs> 근데 이제 진웅이 오빠랑 성균이 오빠도 워낙 애드립에 정말 황제인 것만큼 너무너무 잘하셔가지고 그 택시 안에서 이렇게 오빠 연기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도 웃음을 참느라고 너무 저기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감독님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차 안에서 사실 웃었어요. 그 이렇게 밑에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웃는 게 있는데 그게 영화에 되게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너무 재밌게, 네, 오빠들이랑 너무 재밌었어요.